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12절부터 15절 말씀을 합독하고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2절부터 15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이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자, 지금 출애굽기 7장 출애굽기 7장 14절부터 10장 26절까지를 지금 계속 봐 나가는 내용인데요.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그러면 바로 10가지 어떤 재앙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10가지 재앙에서 이게 이제 피를 시작으로 시작해서 장자까지의 10가지 재앙이 있고 그 마지막 재앙이 유월절과 이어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이제 오늘 보게 될 재앙은 두 번째 재앙이 되는 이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은 두 번째 재앙인 개구리 재앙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재앙인 피 재앙에도 바로의 마음은 완악하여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요. 이제 이에 풍요와 다산의 신으로 섬기던 개구리 형상을 만든 헤크트와 관계되어 있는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는 애굽에 그게 우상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재앙을 내리시는 겁니다. 바로 개구리 재앙인 거죠. 그래서 애굽 왕은 이 두 번째는요. 그래, 이거 몰아내주라. 그러면 내가 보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재앙이 딱 끝나자마자 완강해져 가지고 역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이제 안 합니다. 그게 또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스스로 멸망하는 자는 이제 어리석어서 그 인간의 그 죄성을 이제 다 드러내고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절부터 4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두 번째 재앙을 시작하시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번에는 바로왕에게 가서 미리 개구리 재앙이 임할 것을 알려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바로왕도 이제는 모세와 아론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왜?
모세와 아론이 뜨고 나면 뭔 일이 생깁니까? 재앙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가 오는 것들이 두렵기도 하고 뭔 일일까 싶기도 할 거란 말입니다. 자, 이제 전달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 오르리라 하셨다. 이걸 전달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침상에 누워 있는데 막 개구리가 지나가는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이 개구리라는 게 어떤 거냐 그러면요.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여기 나오는 원어가 그 체파르테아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좀 우리가 보는 개구리가 아니고 좀 특수한 종류의 개구리인데요. 두꺼비하고 생김새는 비슷해요. 그게 징그럽죠. 그런데 조금 작아요. 그러니까 조금 작은데, 그러니까 두꺼비처럼 크지는 않고 조금 작은데 생김새는 두꺼비 같이 생겼어요. 얼마나 징그럽습니까? 이게 뛰어다니기보다는 주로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그럼 소리를 냈다고 합니다. 이게 나일강이 끝나는 늪지대나 그 주변의 웅덩이 등지에서 많이 서식하고 있었던 그런 개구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나일강의 물이 빠지기 시작하는 12월경부터 나일강변의 비옥한 토양 위에 기어 올라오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개구리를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신으로 여겨서 헤크트라는 신으로 이렇게 숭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신이 아무 의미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주시려고 지금 이 일을 시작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시면요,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고난과 문제도 가만히 보면 내가 의지하는 어떤 의미에서는 우상과 같은 부분과 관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자녀에 대해서 집착하면 자녀가 무너지는 모습들을 봐야 되고, 어떤 사람은 돈에 집착하면 돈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전에 우리를 바라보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자신을 좀 바라는 거예요. 좀 뭐 유체이탈처럼 나와가지고 나는 뭐에 집중하고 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보지 않으면 내가 우상에 속아가고 있고 내가 틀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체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것을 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사단에게 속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자, 5절부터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여호와 하나님의 방법은 이렇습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명령을 하면 아론은 자신의 지팡이를 잡고 자신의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쫙 펼치는 겁니다. 그러면 펴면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서 올라오는데 아까처럼 침상과 막 밥그릇에다가 막 심지어 몸에도 기어 올라온다는 거죠. 얼마나 징그럽겠습니까? 아론이 모세의 명령대로 하니까 무수히 많은 개구리가 올라와서요. 이제 애굽 땅을 확 덮었습니다. 이거를요, 애굽에 있는 요술사들도 똑같이 개구리를 땅에 올라오도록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는 좀 되는가 봐요. 개구리를 올라오도록 만드는 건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개구리가 내려가도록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일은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들을 다 죽게 만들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로 왕도 아, 이거는 한계가 있구나. 저 신이 더 세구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뒤부터는 이제 흉내도 못 내요. 요거까지 두 번째까지 이제 흉내를 내요. 그리고 좀 있으면 또 뭐가 나오냐 그러면 지금은 뭐냐면 나일강이 피가 됐을 때 애굽인만 피해를 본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도 피해를 봤어요. 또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도 피해를 봅니다. 근데 나중에 되면 이스라엘 백성은 딱 제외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딱 하나님이 참 특별하게 하세요. 첫 번째는 어떻게 한다고요? 같이 어려움을 당할 뿐만 아니라 불신자들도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불신자들이 할 수 없는 걸 해요. 세 번째는 불신자들만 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재앙이거든요. 한번 계속 보시면 될 겁니다. 자, 8절부터 11절입니다. 개구리가 애굽 왕궁뿐만 아니라 애굽 전역에 있으니까요. 이제 바로가 이제 이 심각성을 한 겁니다. 자는데도 막 기어다니죠. 자기 이불 속에도 있죠. 밥 먹는데도 있죠. 막 이 심각한 겁니다. 모세와 아론을 불렀습니다. 이게 너무 온 땅에 가득 견딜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 재앙이라는 신이 아니라 재앙이라는 걸 느낀 거죠. 이제 왕이 이제 수용하려고 합니다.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불신자들이 쉽게 이런 말도 많이 해요. 약속처럼 막 설득합니다. 믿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쉽게 안 보내준다라고 얘기했고 아들까지 죽인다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모세가 아마 믿었을 수도 있어요. 아, 이제 쉽게 가는가 보다. No, 아닙니다. 절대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뭡니까? 이제 언제 간구할까요? 언제 다 할까요? 했지만 매일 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하나님은 날짜까지도 원하면 그때 맞춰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내일이라고 하니까요. 알겠다고 하고요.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외에는 다 나와서 죽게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일강에는 개구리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려고 마음 먹으셨다면 언제든지 하실 수 있고 완벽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하나님이 내 일에는 할 거라고 착각하면 안 돼요. 내가 하는 일에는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자, 12절부터 14절입니다. 15절입니다. 모세는 이제 이렇게 나가는가 싶을 마음도 있지만은 사실은 아닙니다. 장자가 죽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밀당을 하는 거죠. 싸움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합니다. 이 하나님은 아시면서도 똑같이 들어줍니다. 왜? 그들의 잘못을 확실하게 이제 드러내 주시는 거죠. 이제 기도를 하니까요. 다 나와서요. 다 있던 개구리들이 다 나와서 한 곳에 모여서 죽어버린 거예요. 그게 막 시체처럼 쌓인 거예요. 사체처럼. 냄새가 나고 막 악취가 막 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살만하니까 내가 굳이 내가 보내줘야 돼? 라는 생각을 또 바로가 하는 겁니다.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았더라. 자, 이게 인간의 모습이죠. 우리도 될 것 같은 것에 속지 말고요. 말씀에 안 된다고 하셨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신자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기회를 주지만은 안 돼요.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게 돼 있으니까 우리는 그들을 너무 믿지 말고 그들을 의지하지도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속에 있는 여러 갖가지 것도 다 깨닫게 하십니다. 내가 뭐에 빠져있고 내가 뭐에 속는지를 하나님은 다 아시고 깨나가시려고 하시는 분이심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여러 중요한 성령의 역사를 보면서요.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이 시대에도 반드시 임하게 될 성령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주님은 반드시 역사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흑암이 무너지는 것들을 반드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언약 성취를 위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여러분 참 성도라면 반드시 가장 정상적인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그 성령의 역사 속에서 뭔 일이 보여야 됩니까? 균형 있는 삶, 영적 예배와 또 정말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뿐만 아니라 삶의 전문성까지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후대들로 만들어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 정말 그런 주님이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로, 그래서 하나님과 늘 교제하고 소통하는 그런 귀한 성도들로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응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뜻과 통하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저희들이 우리 속에 있는 그런 여러 우상 비슷하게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알고 또 그것을 꺾어 나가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